다리 길이가 서로 다른 짝다리. 통증을 일으키는 틀어진 고관절. 단시간에 해결하기 어려워 보이는 이 두 가지 증상을 단 팔 초 만에 교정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말도 안 돼.
못 믿겠는데요?
팔 초 만에요? 어떻게 그렇게 되죠?
아유, 믿을 수 없죠. 팔 분이면 모를까. 팔 시간이나.
혈자리만 누르면 짝다리가 교정되고 틀어진 고관절도 순식간에 제자리를 찾는다.
어, 저거 스트레, 오!
팔 초 짝다리 고관절 교정 꿀팁 지금 공개합니다. 그 놀라운 비법을 알려줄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통증이여 나에게 맡겨라! 통증 해결법을 전파하고 있는 장민재 통증 전문가입니다.
정말 팔 초 만에 가능해요?
네, 혈자리만 알고 있으면 팔 초 만에 가능합니다. 팔 초 만에 가능합니다.
어, 궁금하다.
갑니다. 팔 초.
팔 초 만에 가능하다? 평소 짝다리 때문에 고민인 주부를 모셨습니다.
아, 저 데려가시지.
어, 저는 치마도 평소에 입을 때 자주 돌아가고 바지도 자주 돌아가니까 제가 혹시 짝다리가 아닌가 의심을 좀 많이 하긴 했었어요.
아, 제가 그래요.
근데 허리도 자주 아파가지고 오게 되었어요.
음, 저도 그래요.
정말 짝다리인지 주부의 상태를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이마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다음
오. 그냥 보기에도 왼쪽 다리가 더 길어.
양발 길이를 확인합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엄청난데요?
좀 더 확실하게 측정하기 위해 양발 뒤꿈치를 맞닿게 해서 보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다르네.
짝다리가 되는 원인에는 안 좋은 자세, 다리를 꼬거나 운전 습관이나 엉덩이 뒤에 포켓에다가 지갑이라든지 동전을 넣게 되면은 짝다리가 되기 쉽습니다.
어, 그것도요?
제가 팔 초 만에 짝다리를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초 짝다리 교정 꿀팁! 대추혈을 자극하라!
대추혈?
대추혈은 우리가 고개를 숙였을 때 목 뒤에 제일 많이 튀어나오는 부분이 대추뼈입니다. 그 대추뼈 밑에 대추혈이 있습니다.
목 뒤 가장 튀어나온 뼈 바로 아래가 대추혈입니다.
어, 뼈가 왜 안 만져?
뼈가 많은.
아,
다리 길이에 따라 이 대추혈의 오른쪽 또는 왼쪽을 자극해주면 되는데요. 오른쪽 다리가 더 길면 대추혈 오른쪽을, 왼쪽 다리가 더 길면 대추혈 왼쪽을 자극하면 됩니다.
더 긴 쪽을 누르라고요? 긴 쪽을?
아, 네.
우리 주부님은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보다 더 길어 보이네요.
왼쪽 대추뼈 옆을 풉니다.
이제 팔 초간 자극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오,
아, 이거 누른다고 다리가 줄어들어요?
진짜?
전 하고 있어요, 지금.
팔.
아니 정말 단 팔 초 만에 짝다리 교정이 가능할까요?
아니, 저기 눌렀다고 다리.
예?
우와, 서로 길이가 달랐던 양 발끝이 거의
오, 잠깐만요.
말도 안 돼, 거짓말.
같아졌습니다. 보고도 믿기 어려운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대추혈은 경추 칠 번 아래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대추혈은 열병, 학질, 기침뿐 아니라 경추질환, 척추질환을 치료하는 혈자리인데요. 경추, 척추에서 연결돼서 골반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추혈뿐만 아니라 척추 주변에 있는 혈자리들을 풀어주게 되면은 동맥의 경락이 원활해지면서 골반 균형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고관절이 틀어지거나 문제가 있으면 통증이 생기는데요. 고관절에 문제가 있어 통증을 겪고 있는 고민 주부를 모셨습니다. 먼저 고관절 상태를 살펴볼까요?
우선 다리를 발목을 무릎 위에다 올려서 사자를 만든 다음에 반대쪽 골반을 잡고 내려보는 겁니다. 정상인 쪽은요, 거의 무릎이 바닥에 다, 닿습니다. 문제가 있는 부분은요, 다시 발목을 반대쪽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 사자를 만들고 눌렀을 때 내려가질 않습니다.
어, 잘 안 내려가요.
오른쪽 무릎이 잘 내려가지 않는데요. 틀어진 고관절 때문에 생긴 통증도 팔 초 만에 해결이 가능할까요? 팔 초 고관절 교정 꿀팁! 태충혈을 자극하라!
태충혈.
고관절 통증의 경우는 태충혈을 자극하는데요. 일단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이 맞닿는 곳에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엄지뼈와 두 번째 발가락뼈가 맞닿는 곳까지 풀어줍니다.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삼 센티미터 정도 쭉 따라 내려오면 이곳이 바로 태충혈.
음. 풀어줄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방향을 향해서 풀어줍니다. 약간 원을 그리면서 자, 팔 초 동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잘 내려가지 않는 무릎 쪽 태충혈 부분을 팔 초간 풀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럼 결과를 확인할 차례!
돼요?
과연 이번에도 팔 초 만에 틀어진 고관절이 교정될 수 있을까요?
이야.
와, 보셨나요? 뻣뻣하게 잘 내려가지 않던 오른쪽 무릎이 아주 부드럽게 바닥까지 닿았습니다.
진짜.
너무 신기한데요?
태충혈은 무릎 안쪽, 허벅지 안쪽에서 골반까지 이어진 경락인데, 태충혈 주변을 풀어주게 되면은 허벅지 안쪽 근육과 골반 균형이 많이 좋아져서 고관절 통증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짝다리와 틀어진 고관절을 손쉽게 교정해보세요. 생활 꿀팁 넘버 원!